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저는 급등 전문가입니다. 자, 메탈코인 지금 어, 많이 좀 떨어졌습니다. 우리가 이제 가격대를 이제 좀 지지를 나올 만한 구간대에서 좀 버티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만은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조금 많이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작년에 이제 있었던 이런 고점들 가격대까지 회귀를 했기 때문에 이번 구간에서의 지지 라인이 굉장히 잘 발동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제가 이거 지금 수급들도 들어오고 있는 모습들이 보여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확실하게 타점을 한번 잡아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시작해 볼 테니 여러분들 잘 한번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지금 거래대금을 봤을 때 뭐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고요. 단기적으로 이제 뭐 수급이 막 확 들어왔다라고 하기보다는 이때 상승이 좀 컸죠. 이렇게 쭈루룩 내려오는 밀려오는 모습이 나왔는데 일단 상승은 다 되돌렸습니다. 백 퍼센트 다 되돌렸고, 우리가 지금부터 해야 될 건 뭐냐면 과연 이 자리에서 지지대가 나올 것인가, 요 두 개만 보면 돼요. 이 두 개를 그대로 뒤로 한번 제껴보면 여러분들 상승 쭉 잘 올라오고 있죠. 진짜 잘 올라오고 있고 이렇게 정확하게 올라올 수가 없습니다. 딱딱딱 맞아 떨어지면서 뭐 휩소라든지 이런 것들도 하나도 없었고, 그죠? 파란색 선 그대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이 정말 중요한 라인이 될 거예요. 자, 이거를 제가 expanded 라인을 한번 쭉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렇게 해서 이렇게 딱 그었을 때 이 라인이 뚫리지만 않으면 충분히 저는 다시 올라간다고 봅니다. 자, 그런데 거래량들이 대금들이 좀 터져주면서 지금 구간에서 좀 중요한 모습들이 나오고, 최근에 이렇게 급격하게 올라가기 전에 이렇게 좀 깃발형이 좀 길어졌어요. 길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이 크게 나올 수가 있었던 모습이 나왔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도 똑같습니다. 급하게 내렸거든요. 급하게 내렸는데 여기서 과연 이 쐐기형이 세게 나올 수 있을 것인가? 지금 이게 하락으로 채널로 이제 가고 있는 모습인데 여기서 상승으로 쭉 뻗어 올리는 모습이 나오게 되면은 완벽한 turnaround가 발생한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일단은 제가 보기에는 이 라인을 웬만하면 지키면서 올라갈 거라고 보고요. 이게 깨졌을 시에 당황하지 마시고 이 아래 여기까지도 지금 완벽한 지지 라인들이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얘 같은 경우 시총도 굉장히 낮고요. 발행 한도도 굉장히 낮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는 좀 급발진을 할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airdrop을 뭐 예고를 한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자, 이거는 여러분들 코인에 대한 좀 교환 개념이라 보시면 됩니다. 그 플레이뎁 있죠? 플레이뎁이 상폐당하기 전에 코인의 이제 이름을 바꾸면서 이제 뭐 교환 개념으로 준 거지, 얘도 똑같아요. 그러니까 지금 레이어 투를 전환을 추진함에 따라서 이더리움 mainnet상의 메탈 토큰 보유량 스냅샷을 지원할 예정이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migration 코인 개념 migration 하면서 코인을 교환한다. 그러니까 이거는 뭐 호재라기보다는 그냥 전향 넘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자, 그래서 레이어 투를 어떻게든 만들어내려고 노력 중이고, 지금 차트가 제가 보기에는 여러 중요 구간대들이 겹쳐 있습니다. 여기만 잘 버텨주면 단기 상승 확실하게 좀 걷어갈 수가 있고, 지금 구간에서의 지금 가격대가 이천삼백 원 정도 한번 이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이제 완성이 됐고요. 여러분들 이천백 원까지는 더 빠져도 상관이 없다. 최대, 최대 빠지면 한 천팔백까지 빠질 텐데 이 안에서 무조건 승부 보셔야 됩니다. 제가 정확한 가격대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. 자, 숫자 일 번을 딱 써서 위에 번호를 보내주시면 카톡방으로 초대를 해드릴 건데, 이 카톡방에서 여러분들이 하실 건 뭐냐면 저희가 드리는 이런 정보들을 그냥 잘 받아서 여러분들이 탑재만 하시면 돼요. 저희가 단타 코인도 드릴 거고 매수가 매도가 다 정해드릴 겁니다. 메탈도 마찬가지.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좀 유용한 시스템을 제가 구축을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자리들 제가 가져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물론 무료로 하고요. 저희가 지금 이제 다른 종목들도 단타를 거의 매일매일 하고 있고요. 수익이 매일매일 달성하는 만큼 이 상승세가 굉장히 두텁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내시라고, 어제 나간 종목이 바로 이 레버파이라는 종목, 바로 다섯 시간도 안 돼서 구 퍼센트 수익을 달성을 했어요. 이렇게 수익이 났을 때 팔 줄 알아야 됩니다. 어? 놔두니까 더 올라가는데요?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열 종목 중에 여덟 종목 중은 내려가거든요. 얘 같은 경우는 상승세가 워낙에 두터웠기 때문에 다시 올라가는 것이지, 여러분들 제가 드리는 코인들은 다 매도가도 다 드리거든요. 다 매도하셔야 돼요. 안 하면 여러분들 나중에 크게 물릴 수가 있다. 그래서 저는 수급 들어온 종목들, 잘 움직일 수 있는 유동성이 점점 커지는 종목들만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숫자 일 번 보내주신 분들 이렇게 링크도 제가 보내드릴 겁니다. 여기다가 입장하셔서 여러분들 이런 코인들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나갔고요. 저희가 이제 이 키워드를 설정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도를 못한다 이럴 일들은 없습니다. 아시겠죠? 자유익절가 이렇게 다 드리지만 현실적인 매도가는 제가 딱 키워드 설정해서 드리고, 그리고 메탈도 마찬가지. 메탈 다 왔습니다. 이제 시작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이것도 제가 가격대 정해서 드릴게요. 여러분들 개별 물려 계신 코인들까지 다 상담해 드릴 테니까 다 무료로 돈 하나 받지 않고 금전 하나 요구하지 않고 진행할 겁니다. 메탈 코인이 저는 급발진해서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, 이 코인으로 수익 보고 싶거나 아니면 카톡방으로 오셔서 관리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영상 잠깐 정지하시고 숫자 일 번 보내주시고 영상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저는 더 좋은 코인으로 인사드릴 테니 카톡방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